도와줘. 당근 주웠어?
어? 아, 당근 하나 있어.
아!
아.
아야! 아야!
미안해, 미안해. 아! 어. 나가줬어. 네가 죽으면 내가 나가지나 봐.
<laughs> 아, 나 죽었어.
죽지 마.
다시 테마 있겠지? 설마. 없는 건 아니지, 설마.
내가 새로운 맵 만들까?
아니. 해. <laughs> 내 웹은 언제 올 거야?
잠시만. 100이라 써놓고. 가자. 됐어. 와. 평지에서 놀자.
네, 나나나나 안녕하세요.
우리 평지에서 놀자.
이거 서바이벌로 바꾸면 안 돼?
우리 아빠 주추는 소리인 줄 알았어.
<laughs>
그치? 삐삐삐삐 소리 나지?
응. 이거 낫겠어. 하나. <laughs> 고양이 낚기.
소리 나겠다. 뒤질래?
<laughs>
나 뒤질래?
아니.
내가 내 서버 안에서 너 여기 서버로 만들게 돼.
아, 싫어, 싫어. 슬라이머. 이건 멀리서 설치해야 돼. 나 보여? 나 보여?
그니까 뭐 하는 데인지 알아?
나 보여? 나 보이니, 선미야?
나 뭐 하는 줄 알아?
몰라. 선미야, 나 보이니?
안 보여.
나 여기서 슬라임 설치할까? 어이!
싸워, 싸우지 마.
나올 거야.
그냥 네가 큰 데서 어쩌나?
덤벼라. 허이! 나와라. 허이!
슬라임 죽이면 슬라임볼이 나와.
슬라임볼. 신발 슬라임볼은 나오잖아. 허이! 손이 저기 있다. 나 도와줄까? 선미야! 내가 도와줄게. 가면 네가 도와줄게. 집 만드니 너?
응.
응?
호이! 뭐해?
<laughs> 내가 도와주려고.
호이!
내가 이거 할게.
아니, 네가 해.
나 지금 여기 상자가 좀 만들어. 그럼 내가 사람, 여기 마을 사람 만들 테니까 네가 집 만들어.
그랬죠?
내가 마을 사람 만들어. 내가 서버라는 게 낫겠다.
나나나나나나.
아, 내가 서버라는 게 낫겠다.
짜.
나 때리지 마.
따.
나 떠봐야.
응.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어이구. 랴랴랴, 랴랴랴랴, 랴랴랴, 랴랴랴랴랴랴랴랴, 랴랴랴, 랴랴랴랴. 어디까지 만든 거야?
크게 가.
나나나
필요한 만큼 써.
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내가 이상한 거 만들고 있지 마.
<laughs>
캐고 싶으면 캐.
나 못 캐잖아.
아, 네가 캐고 싶으면 캐라.
아, 맞다.
좀 크게 넣어.
냐냐냐냐냐냐냐냐. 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.
일단 야투 먹자.
나나나나나. 나나나나. 나나나.
야투 먹자, 야투. 너 마셔, 야투. 너 크리잖아? 크리?
약간 뒷뒤.
야투 먹. 야투를 저는 나봐봐. 나봐봐, 나봐봐. 너 근데 왜 방송해?
왜?
방송하지.
방송을.